한마디만 할게. 팀과 나 부모님을 위해서 가자.
팔 앞뒤로 돌려주고 무릎 올려주고 뒤꿈치 내리지 마. 나가 나가 나가. 손도 올라가야지. 부드럽게 부드럽게. 손도 올려주고. 옳지. 좋아 좋아 좋아. 때려내고 때려내고 에이, 손이 안 된다. 손이. 손도 올리고 중심을 높이자. 현수야. 좀 더 올려줘. 옳지. 부드럽게 부드럽게 힘을 빼. 너무 힘을 많이 줄 필요 없어. 80%. 옳지. 중심을 더 높여봐봐. 키가 더 커 보이게. 옳지 옳지. 아 좋아. 너무 좋았어. 손이 올라가야지. 손이 왼손이 안 올라간다. 팔 앞뒤로. 팔 다 뺀다. 왼팔 다 뺀다. 옳지 옳지 옳지. 자 출발. 옳지. 나이스. 탁 당겨주고 탁 당겨주고. 자 출발. 조금 속도 더 나야 될 것 같다. 출발. 옳지. 자 출발. 나이스. 자, 출발. 옳지. 자 출발. 팔 앞뒤로 손도 올리고. 오 좋아 좋아 좋아. 출발. 팔이 옆으로 간다. 자 출발. 손도 올려가야지. 입술 모으지 말고. 출발. 볼 쪽으로 올라가봐. 손이 볼 쪽으로. 자, 출발. 손이 올라가야지. 입술 높이 만큼 올라가야지. 출발. 팔 앞뒤로 팔 앞뒤로. 조금만 더 높이 볼까? 중심을. 옳지. 무릎 돌려. 자 출발. 무릎 올려야 더 올려야 돼. 옳지. 좋아 좋아 좋아. 자 출발. 스타트 안 됐어. 손 더 빼주고 더 빼주고. 무릎이 안 올라간다. 옳지 옳지 옳지. 더 빼주고. 그리고 스타트. 그렇지. 이제 짧게 빠르게 나가면 더 좋았겠다. 중심을 높여봐. 팔 앞뒤로. 옳지. 뒤꿈치 대지 마. 팔 더 빼주고 최대한 짧게 빠르게 나가야 돼. 그렇지. 아 잘했어. 옳지. 나이스. 무릎 올리고. 옳지. 아 좋아 좋아 좋아. 그렇게 돼도 괜찮아. 옳지. 준비 go 스타트. 그렇지. 잘했어. 나이스. 스타트. 그렇지. 잘했어.
강하게. Go, good, good, good. 자, go. 아, 스타트 안 됐다. 자, go. 짧게 바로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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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원호야, 끝까지. 자, 출발. 원호 이거 한번 하고 좀 하나 쉬어. 자, 끝까지 가봐. 자, 속도가 너무 안 나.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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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팔 더 치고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원호 끝까지, 끝까지. 하나 쉰다. 팔 더 쳐. 팔 흔들어봐. 팔 흔들어봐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발치기도 같이. 팔 뒤로 더 빼봐봐. 팔. 손도 올리고. 손도 올려주고, 손도 올려주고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팔치기도 같이. 손도 올려주고 턱 당겨봐봐. 몸이 약간 흔들려. 팔치기 안 된다, 이거. 현수야, 팔치기 자꾸 신경 써봐봐. 힘들어도. 어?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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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끝까지. 그렇지. 기운이 좋아. 무릎 올리자. 무릎이 올라가자. 당연히 좋아. 자, 출발. 팔치기, 팔치기. 턱 당겨, 턱, 턱. 턱 당겨줘야지. 팔 더 치고, 팔 더 치고, 팔 더 치고. 그렇지. 이라이 좋아. 손도 올리고. 손도 올리고. 자, 무릎이 올라가자, 무릎. 팔 더 치고, 팔 흔들고. 무릎 더 올리고. 앞으로, 무릎이 앞으로, 무릎이 앞으로. 팔 더 흔들어, 팔 더 흔들어. 자, 끝까지, 끝까지. 무릎 올라가야지, 무릎. 팔치기도 같이. 옳지, 옳지, 옳지. 턱 당겨줘야 돼. 턱 약간 들린다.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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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끝까지. 팔 더 흔들고. <clears throat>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시작했으면 끝을 봐, 끝을 봐. 그렇지. 오늘 끝까지. Nice, nice, nice. 오케이. 나이스.